트랙 위에는 언제나 중심이 있다. 카메라는 본능처럼 한 사람을 먼저 찾는다. 그 이름은 오랫동안 변하지 않았다. 샤캐리 리처드슨. 화려한 손톱과 강한 시선은 그녀의 속도를 상징했다. 샤캐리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하나의 이야기였다. 미국 sprint의 얼굴이었고 세계가 기억하는 이미지였다. 출발선에 서기 전부터 관중은 결론을 알고 있는 듯했다. 오늘은 샤캐리겠지. 그녀는 시선을 견디는 법을 배웠다. 기대와 압박을 연료로 바꾸는 법도 배웠다. 미국에서는 언제나 최고였다. 세계 무대에서도 늘 중심에 있었다. 경쟁자는 많았지만 주인공은 늘 하나였다. 그 중심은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처럼 보였다. 적어도 모두는 그렇게 믿었다. 샤캐리 자신도 포함해서. 바로 그날 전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 미국 오리건주 유진 Prefontaine Classic 다이아몬드리그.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여자들이 모였다. 올림픽 메달리스트 셋, 금, 은, 동, 한 레이스에 모두 서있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다가온다. 중심이 흔들린 순간이다. 먼저 올림픽 챔피언 줄리앙 알프레드, 파리에서 세계를 놀라게 한 금메달리스트. 폭발적인 출발과 냉정한 마무리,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었다. 그리고 샤캐리 리처드슨, 올림픽 백 미터 은메달, 사백 미터 릴레이 금메달, 여전히 가장 많은 카메라를 끌어당긴다. 마지막으로 멜리사 제퍼슨 우든, 올림픽 백 미터 동메달, 사백 미터 릴레이 금메달. 그러나 스포트라이트는 늘 그녀를 비켜갔다. 개인전의 중심은 늘 샤캐리와 줄리앙, 그리고 자메이카의 전설들이었다. 멜리사는 늘 그 사이에 있었다. 빠르지만 조용했고 강하지만 화려하지 않았다. 그래서 더 쉽게 잊혔다. 이 레이스 전까지는 총성이 울린다. 출발은 깨끗하다. 큰 차이는 없다. 샤캐리는 평소처럼 후반을 준비한다. 줄리앙은 안정적이다. 그리고 멜리사, 그녀의 움직임은 조용하다. 그러나 흔들림이 없다. 육십 미터, 멜리사의 다리가 앞으로 나간다. 샤캐리는 낯선 리듬을 느낀다. 줄리앙도 알아차린다. 팔십 미터, 멜리사는 이미 선두다. 표정은 변하지 않는다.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한 이름, 멜리사 제퍼슨 우든. 전광판이 모든 것을 말한다. 일 위 멜리사, 이 위 줄리앙, 구 위 샤캐리. 관중석이 잠시 조용해진다. 이건 단순한 이변이 아니다. 중심이 무너지는 소리다. 샤캐리는 고개를 들지 않는다. 패배보다 낯선 감정이 먼저 온다. 왜 몰랐지? 같은 팀, 같은 훈련. 하지만 멜리사는 항상 배경이었다. 위협이 아니었다. 계산 대상이 아니었다. 그래서 보지 못했다. 조용히 쌓여온 시간들을. 이 패배는 결과가 아니다. 인식의 붕괴다. 그러나 샤캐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대신 묻는다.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올림픽을 떠올린다. 은메달, 그리고 릴레이 금메달. 혼자가 아닐 때의 자신. 멜리사는 이미 거기 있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이 아니었다. 샤캐리가 보지 않았을 뿐이다. 질투가 스친다. 그러나 미움은 없다. 너무 잘하는 동료다. 이 감정은 복잡하다. 경쟁이자 존중이다. 이제 멜리사의 시간이다. 그녀는 늘 말이 적었다. 인터뷰보다 훈련을 택했다. 천재라는 평가는 없었다. 대신 성실함이 있었다. 학교 시절에도 눈에 띄었지만 항상 중심은 아니었다. 그래서 반복했다. 남들이 멈출 때 계속 달렸다. 올림픽 동메달은 우연이 아니었다. 릴레이 금메달도 마찬가지였다. 이 모든 시간이 이 순간을 만들었다. 세계는 묻기 시작한다. 멜리사의 시대인가? 세계선수권 백 미터 우승, 이백 미터 우승. 이건 흐름이 아니라 선언이다. 샤캐리는 그것을 바라본다. 이번엔 인정한다. 회피하지 않는다. 멜리사는 이제 산이다. 넘어야 할 기준이다. 그러나 릴레이에서는 다르다. 같은 유니폼이다. 멜리사는 출발을 맡고 샤캐리는 마지막을 맡는다. 경쟁과 동료애가 겹친다. 미국은 다시 우승한다. 포옹은 없다. 고개를 끄덕일 뿐이다. 모든 갈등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오히려 더 분명해진다. 중심은 지켜지는 것이 아니다. 다시 쟁취해야 한다. 멜리사는 안다. 정상은 시작점이라는 걸. 두 사람은 같은 트랙에 선다. 그러나 다른 싸움을 한다. 이건 속도의 문제가 아니다. 진화의 문제다. 샤캐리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번엔 다르게 볼 것이다. 멜리사는 숨지 않는다. 중심에 서는 법을 배운다. 이 레이스는 하나였다. 그러나 파장은 길다. 기준이 바뀌었다. 이 변화는 계속된다. 트랙 위에는 여전히 중심이 있다. 하지만 고정되어 있지 않다. 샤캐리일 수도 있고 멜리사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움직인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본다. 다음 출발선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이다. 중심이 무너진 자리에서 더 큰 이야기가 태어난다. 이것은 패배의 이야기가 아니다. 변화의 이야기다. 그리고 다음 레이스의 예고편이다. 트랙은 다시 조용해진다. 그러나 시간은 흐른다. 훈련은 계속된다. 시선은 다시 모인다.
세계 챔피언 변함없이
다음 총성을 향해. 중심은 다시 시험받을 것이다.
우든 프레이저 프라이스의 마지막 레이스를 함께했던 자메이카의 팀 동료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egend Worm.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